Step into my heart.
안녕하세요. 막막디딱의 오신사입니다. 어, 제가 소개할 또 한 가지 음, 제품은 이제 뭐냐 하면요. 어, 일산화탄소 어, 경보기예요. 이제 가끔 뉴스 보면은 뭐 펜션에 가가지고서 보일러에서 새 나온 어, 가스에 중독돼서 사망했다거나, 어, 외부에 놀러 가서 천막 같은 거, 텐트 같은 거 치고서 어, 그 속에서 뭐 어, 조그마한 화로 켜놓고서 잠이 들었다가 가스에 중독돼서 죽었다거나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일산화탄소 중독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예민한 문제죠, 사실은. 음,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 이제 집에 보일러가 있고, 거기서 혹시 우리 집이 좀 어디가 뭐 벽이나 이런 데가 갈라지거나 허술해서 가스가 새 들어와서 우리한테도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이제 걱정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런 어, 일산화탄소 경보기, 예, 그런 거를 관심을 갖고 살펴보니까 아주 싸구려부터 굉장히 비싼 것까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제 어, 국산이면서 꽤 평가가 좋은, 이제 사용해 본, 본 분들의 평가가 좋은 그런 제품을 골라 보니까 한 이만 원 정도 되는 요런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뭐 센코의 어, 가스 누설 경보기, 뭐 에스아이 육일일 요런 건데, 자, 요거를 이제 벽에다가 부착하는 거죠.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어, 보일러실이 이제 바깥에 있지만 보일러실하고 옷방 안에, 그리고 그 뒤에 안방이 있으니까, 침실이 있으니까 그 옷방에다가 이제 요거를 제품을 설치를 해가지고 어, 이제 경보기를, 어, 경보를 울리게 할 거예요. 근데 이건 뭐 꽤 강력한 소리가 나기 때문에 못 들을 수가 없다. 어, 아주 신뢰성 높고 괜찮은 제품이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구입을 하게 됐는데, 자, 이 일산화탄소 경보기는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기에 가스는 밑으로 깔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거는 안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 천정 부분 높이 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일산화탄소는 다른 기체에 비해서 더 가볍기 때문에 위에서부터가 차갑고 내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조금 고여 있을 때 경보가 울리게 하는 그런 형태의 경보기라고 합니다. 요거 구체적으로 음, 장착하는 모습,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경보기 소리가 어느 정도 큰지 한번 음, 그 들려드리는 그런 장면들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에 건전지는 요런 게 들어있어요. 좀 이상하게는 생겼는데 요게 이제 자, 요렇게 생긴 그 씨알 일이삼이라는 건전지인데 이렇게 이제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요런 게 시중에서 파느냐 찾아보니까 팔더라고요. 그 씨알 일이삼 에이 커넥터 타입이라고 찾으면 나오는데 가격은 하나에 이천백 원 정도니까 뭐 구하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요 건전지를 여기다가 넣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끼면, 예, 껴졌죠. 여기다가 이제 넣고 이제 앞에 보면 불이 반짝반짝 하는 게 보여요. 이게 아마 세팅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세팅이 이제 완료가 되면, 아직은 안 된 것 같은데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됐어요. 자, 요게 이제 감지하는 센서고 여기가 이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요 상태에서 어, 어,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데 요걸 누르면 이제 소리가 나요. 어느 정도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예, 상당히 큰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 일산화탄소를 감지하면 이런 소리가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거를 담아 놓고 이제 이 뒤에 판이 있는데 이건 고정하는 판이죠. 요 판을 벽에다 예, 고정을 하고 요거를 이제 여기다 끼기만 하면은 이제 장착이 되는 요런 형태의 제품입니다. 어, 자, 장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뒤가 보일러실인 옷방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뭐 위 천정에 가깝게 예, 붙여야 돼요. 요즘에 붙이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 케이스를 먼저 여기다 붙이고 그 위에다가 이제 붙이면 되죠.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됐고요. 자, 요거를 여기다가 끼면 되죠. 그래서 딱 끼면은 이제 고정이 된 거예요. 다시 한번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일산화탄소 경보기 다는 모습, 네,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전원주택 살지만 좀 그런 안전이라든지 그런 측면에서 좀 걱정되시는 분들 요 영상 잘 보시고요. 이런 이제 어, 건강, 생명에 직접 관계되는 요런 경보기들은 하나쯤 장만해 가지고서 음, 안전에 만전을 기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